자, 오늘은 어, 레일건 관련해서 좀 쓰는 팁을 한번 알려드릴까 해요. 레일건과 이 보급팩이 합쳐지면 어, 생각보다 굉장히 강력한 효과를 많이 내거든요. 지금 보신 팀원들도 아까 레일건 같이 들고 있는 거 보셨죠? 자, 레일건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스무 발이기 때문에 보급팩을 같이 껴줘야 됩니다. 그래서 오 번 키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같이 장전할 수가 있는데, 그러면 이제 주력으로 쓸 수가 있죠. 그리고 R키를 꾹 눌러가지고 안전 해제 모드를 하면은 딜을 조금 더 어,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한번 잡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부분은 다 머리를 때리면 엔간해서는 다 잘 죽기 때문에 그냥 머리를 노려서 잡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준 같은 경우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가운데, 가운데 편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제대로 조준경을 볼 수 있으니까 혹시 일 인칭 모드로 보고 싶으신 분들 있으시면 오른쪽 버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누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버그 구멍을 또 줄여야겠죠? 그리고 단발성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머리를 잡으면 대부분 한 방에 엔간해서는 죽어요. 그래서 범용성이 좋은 무기 중 하나죠. 그리고 항상 재장전을 이렇게 눌러주면서 플레이 해주셔야 되고, 안 터졌죠? 정확하게 안 들어와서 그래요. 정확하게 가운데 넣어주고 깔끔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이제 저기 멀리 있는 오토캐논 같은 거 있으시면 저기 멀리서 그냥 잡아도 돼요. 애들 따돌릴 때는 이렇게 살짝 연기 같은 거 만들어주고 도망가면은 애들이 잘 안 쫓아오는 그런 경향이 좀 있습니다. 보이시죠? 연기로 빠진 다음에 그 다음에 다른 장애물을 통해서 바뀌면은 레이더를 보시면 쫓아오다 말아요. 저희 뒤에서 어그로까지 끌어준 것 같기도 한데, 아무튼 항상 고난이도는 레이더 보시면서 적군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를 하시면서 움직이는 게 제일 좋고, 자, 보급팩이랑 레일건 챙겨주고요. 샘플 챙겨주고, 아이, 또 왔네. 보급팩도 전부 다 챙겨주고, 스토커가 있기 때문에 항상 뒤를 보면서 조심해줘야 할 것 같아요. 또 오죠? 잡은 것 같고, 이렇게 머리를 쏘면 확실하게 죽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레이더 보고 가는 게 제일 좋아요. 스토커가 뒤에서 덮치는 경우가 많아서 조심하게 다니고, 스토커 둥지가 좀 많이 있나? 근처에 또 뭐가 있나 본데? 여긴가? 또 있죠?
예, 여기가 스토커 둥지 같아요. 어머,
My life for Super Earth!
안전 모드를 해놨기 때문에 지금 안 터져요. 아이고,
Reloading!
빨리 스쿼트 둥지를 터-, 터트려야 안 나오거든요, 이놈들.
How about a nice cup of liver tea?
더 이상 스토커 둥지가 없다 그러면 이제 아마 안 나올 거예요. 뒤에 뭐가 또 쫓아오네. 어휴, 저기 정찰배 많기 때문에 지금 어그로 끌려있으니까 굳이 가서 제가 어그로 끌지 말고 알 먼저 파괴하는 걸로 합시다. 근데 저 친구가 어그로를 자꾸 끄는 것 같아. 아까 제이투 친구 같은 경우가 레벨이 좀 낮아서 일단 쏘고 보는 것 같은데, 어, 저렇게 타이탄 같은 경우도 그냥 머리를 맞추면 죽더라고요. 한 다섯 발 정도? 그냥 각이 안 나오긴 하는데. 어, 방금도 지금 정면에서 레일건을 맞았죠? 차저 같은 경우는 다리를 먼저 쏴주면 되거든요. 다리를 한 두 방 쏴주면 저렇게 살이 나와요. 저 살이 나온 걸 가지고 저기를 집중적으로 이제 쏴주면 됩니다. 확! 차저 자체 체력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래서 되게 잘 죽어요. 어머 어머. 자, 장전이 필요할 때는 오 번 키 눌러서 재장전하면 총알을 많이 획득할 수 있죠. 이래서 보급팩이 상당히 좋은 편에 속하기도 합니다. 다양한 걸 빠르게 보급할 수 있어서 음, 다행히도 살아남았어요. 이래서 보급팩과 이 플-, 보급팩 보병 플레이가 이 부분에 있어서 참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보급팩과 레일건 위주 플레이를 좀 많이 하죠. 다양한 상황에서도, 어, 대응이 되다 보니까 재밌는 것 같아요, 이게. 아, 또 저쪽에서 보이나 봐. 너무 답이 없다 싶을 때는 다 함께 폭사하자가 제일 좋거든요. 어차피 차저를 잡아야 되는 도전과제도 있기 때문에. 우허.
차저 같은 경우 이렇게 돌 위주로 좀 있다 보면은 어? 어? 자, 돌 다리를 두 번 때렸죠? 그러니까 이제 껍질이 벗겨졌어요. 그 다음에 열심히 때려주면 헛! 차저도 정신을 못 차립니다. 자, 총알이 없기 때문에 보급팩으로 오 번 눌러서 다시 재장전 해주고 다 함께 폭사하자 전략 가자! 재장전. 어머 어머, 당황하지 말고 빠르게 일어나서 한 바퀴 끼고 돌면서 가면은 얘가 회전력이 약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그럼 다리 까졌죠? 으악! 도탄 나는 거 조심하시고. 호이! 일단 증원해줍시다. 증원해주고 재장전 다시 하고. 허? 어머. 그럼 이제 저렇게 해서 차저도 금방 또 잡았습니다. 어! 저리 가! 너무 정신이 없기 때문에 저기 지금 타이탄 있기 때문에 졸로 가면 안 되고 최대한 도망가서 빠져줍시다. 아, 힘들다. 사실 헬다이브 난이도도 이게 다예요. 그냥 계속 저 쫓아오는 적들 피해서 도망가고 어그로 피해 도망가고 누가 하면 어그로 끌면 조용히 은닉해서 목표 달성하고, 사실 이거 반복이기 때문에 겪다 보면 사실 생각보다 어느 기점을 넘어가면 사실상 어차피 그 난이도가 그 난이도 느낌이라서 예, 그렇게 어, 막 답답하다 이런 느낌까지는 아니더라고요. 아, 너무 어렵다 이런 것까지는 아니더라고요. 그냥 익숙해지면 할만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것도 헬라, 헬다이브 난이도도 이제 솔로 플레이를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런 분들 정말 존경스러운데 솔로 플레이는 못하겠습니다. 예, 그게 너무 어려워서 결국에는 저 같은 경우는 아군이 어그로 정도 끌어주면 이제 한두 명이 따로 이제 빠져서 플레이하고 하는 형식인데, 저는 은닉, 은신 플레이 하면서 돌아다니면서 목표 달성하고 하는 걸 선호하는데 아군 어그로가 없으면은 그게 어렵더라고요. 저렇게 어그로 끌어주면 결국에는 맵이, 아니, 몹이 생성되는 제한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막 몰고 다니고 저기 난리통 치면은 이제 다른 사람들은 이제 흩어져서 뭔가 이제 목표 달성하기 좀 쉬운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리고 둥지 같은 것도 좀 이렇게 많이 주-, 잘 부숴주면은 또 몹들이 나오는 횟수 제한이랑 양도 좀 줄어드는 느낌도 살짝 들고, 뭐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저쪽에는 이제 또 찾아 있으니까 굳이 가서 문제 일으키지 말고, 생각보다 이제 몹들이 많죠. 그렇기 때문에 아, 저 친구 너무 과감하게 어, 저 친구 어그로 끌고 있으니까 저는 빠지겠습니다. 헬다이브 난이도에서 굳이 저렇게 끌 필요가 없거든요. 근데 저 친구가 아마 아까 봤을 때 십오 레벨인가 그랬어가지고 뭔가 이제 친구 따라서 온 느낌이었어요. 아야야야. 최대한 저 친구 어그로 끌어주면 전 도망가고. 일로 오지마 친구야. 앞에 적이 있으니까. 아, 여기도 뭔가 있는데. 어머 어머 어머, 찾아갔었네. 아, 이러면 또 귀찮아집니다. 그죠? 일단 혹시 모르니까 찾아. 자, 다리 깠죠? 다리 깠으니까 저 친구 어그로 안 끌었으면 조용히 갈 수 있었는데 아주 그냥 동네방네 손에, 소문내고 다니고 있어요. <laughs> 자, 그래서 이제 살, 다시 살살. 이제 저기 멀, 멀리 보시면은 저 알 동그랗게 보이거든요. auto, auto, autocannon 같은 거 들고 계시면은 여기서 그냥 바로 저격해서, 예, 원거리에서 저격으로 끝낼 수도 있습니다. 폭발성이다 보니까 또 알 부수기 되게 좋거든요. 아, 이 친구 다 끌고 왔거든요 지금. 야, 니가, 니가 처리해. 이러면은 뭐 할 수가 없어요. 저 친구 냅두고.
Tagging map, northwest. Requesting air support.
저 오백 킬로그램 폭탄이 생각보다 범위가 그렇게 넓지 않아서, 예, 너무 근처만 안 가면 처리가 가능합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 또,
Package acquired.
자, 이거 팁, 이 키 난사를 하면 이런 식으로 좀 빠르게 옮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나는 지금 시간이 없다, 급하다, 이 키 연타를 하시면서 옮기시면 될 것 같아요.
Sample collect package.
그래서 핵탄두 옮겨주고, 그리고 이제 탄두 같은 게 있어도 이 터미널 미리 발동 안 시키면은 좀 어그로 덜 끌릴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저기 또 정찰 몰려오겠죠? 살짝 피했다가 어그로 안 끌리는 게 중요한데 저 친구가 또 어그로 끌까봐 걱정돼요. 최대한 기다렸다가 발견하면 그때 쏘면 돼요. 됐죠? 그러면 조금 시간을 지연시켰고, 그럼 이제 달리면 됩니다. 결국 시간 싸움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이 몹들의 어그로가 끌렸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저기 제트 원 있는 친구한테 가면은 저 친구가 굉장히 위험하겠죠? 그래서 이거를 함부로 가지 말고 차라리 아예 다른 쪽으로 돌려서 죽더라도 빠지는 게 좀 더 낫습니다. 저기는 제트 원 친구가 불러주는 게 좀 더 나을 텐데. 어, 왜냐면 제가 어그로 끌려있기 때문에 팀원 부활시킬 때도 너무 어그로 끌려있는 상태에서 아군을 뽑으면 너무 쉽게 죽어버려서 어, 가급적이면은 뭐 잘하는 친구면 알아서 살아남을 텐데, 그게 아니면은 이제 어 저기 또, 또 어그로 끌렸어 저 친구. 저렇게 금방 죽어버리죠. 그래서 차라리 안 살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 좀 오래 돌더라도 이게 싸우지 않고 소모전 없이 갈 수 있는 방법이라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은닉 플레이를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여유가 있을 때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재정비 한번 해주시고요. 적들이 오고 있기 때문에 뛰어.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이제 미션을 해야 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차저 또 오고 있죠? 차저 두 마리한테 걸렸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타이탄도 걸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돌아갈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제 안 걸릴 수 있을까? 아, 입구가 하필 또 여기가 아니네. 그죠? 살짝 피해주고. 자, 좋았어. 이렇게 하고 도망치면 됩니다. 이제 보고 애들 없는 거 보고 뛰어내리고, 이제 어차피 저 친구들 다 버리고 탈출지점 가면 되거든요. 근데 완전히 반대편 가야 되는 거죠. 타이탄을 또 돌아서 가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주사기 한 방 맞고, 아우, 완벽하게 잡았죠? 타이탄도 그렇게 무섭, 무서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기도 잘못하면 이제 적들이 되게 많을 수 있는데 최대한 주의하면서 갑시다. 자, 그리고 이왕이면은 고지대를 이렇게 항상 점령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게 제일 안전해요. 자, 스트라짐 이제 퇴근했기 때문에, 우리 수송선이 퇴근했기 때문에 수송선을 지금 못 쓰는 상황인데, 먼저 쏘지 말고 올라오는 친구들만 정리해주면 돼요. 아, 이게 이렇게 여기서도 나올 때도 있네. 거의 뭐 어머 어머 어머, 이거는 타이탄은 세상에 없던 건데. 으아! 타이탄은 생각을 못했네. 탈 수 있을까? 아, 탔어요.
Extraction complete. Pelican one beginning ascent.
음, 어때요? 그, 어차피 헬다이브 난이도도 사실 따지고 보면 별거 없었죠? 물론 저도 마지막에 아쉽게 죽긴 했지만, 음, 그러니까 그 타이탄이 어? 독가스 내뿜는 거 아니었으면 살았는데, 그죠? 이렇게 해서 한번 플레이를 봐봤는데, 어, 어때요? 여러분 생각 어떠실지 모르겠는데, 어, 알 하나 못했어? 세상에. 그 나머지는 다 뽀겠죠? 어, 여러분들도 사실 이 밑에 난이도에서는 다 대부분 먹히는 난이도이기 때문에 버그 부분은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오토마톤이 좀 많이 어려운 것 같고, 어쨌든 임무 성공한 걸로 쳐지기 때문에 어, 메달 팔에 거의 육천, 육천 원에다가 뭐 희귀 샘플까지 주니까 뭐 대충 이렇게 깨도 많이 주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는 항상 고난이도로 돌고 있습니다. 어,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정보, 아니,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기회 되면, 어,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